국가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많은 것이다. 허경영은 도둑놈을 잡아 대한민국을 청소합니다.
지구상에 있는 70억은 모든 얼굴을 보는 순간에 몸이 망가져. 저 목사님이 이 사람들을 보면 그냥 몸이 망가져. 서로 안 볼 수는 없잖아. 서로 보는 사이에 서로 몸들이 다운돼. 그래서 이 지구상에는 머지않아서 무서운 전염병이 와. 그래 안 그래요? 예. 그럼 이 전염병은 찰나 인플루엔자야. 걸리면 바로 죽어. 순간적으로. 여기가 탁 죽으면 이 옆에서 탁 죽어요. 그럼 이게 나타나서 70억에서 약 7억 정도가 남아. 그럼 이제 거의 90% 죽는 거죠. 그러면 저게 일어날 때 오직 허경영을 부른 자만 그 병이 지나가 버려. 이제 무슨 말인지 유월절하고 비슷해. 유월절은 피를 발랐지만 피해갔는데 앞으로는 허경영을 부르는 자만 피해가. 그럼 내가 와 있는 이유가 있어. 이거를 내가 조절할 수가 있어. 이거를. 이것이 그래서 내가 가르침을 줘서 96억 이야기했죠? 이 96억을 가르친 다음에 일어나는 일이에요. 그런데 내가 사람들 돌아가는 상황을 봐가지고 사람들이 너무 사악하거나 잘못 가면은 저 시기를 내 맘대로 할 수가 있어요. 아, 이제 돌림병을 줘야 되겠다. 뭐 단계적으로 줄 수도 있고. 그러면 그때는 면역체계가 세진 사람만 버티죠. 그때는 아무리 약을 먹어도 소용없어요. 의사, 병원에 의사도 다 죽어. 그건 왜 그럴까? 자, 이명박 사진이고 내 입죠? 자, 이명박 한번 쳐다봐요. 자, 손에 힘 줘. 힘 세게 줘봐요. 그걸 눈을 것을 떼지 말아요. 자, 그럼 내가 이걸 못 떼야 되잖아. 그래. 힘 있어요, 없어요?
없이.
전혀 없죠? 정동. 자, 하나, 둘, 셋. 힘 있어요, 없어요?
없이.
카메라. 자, 그 다음 이 사람들이 문국행이네. 한번 보세요. 하나, 둘. 힘 있어요, 없어요?
없어요.
내가 힘 주지도 않잖아. 지절로 떨어지죠. 이거는, 뭐, 다른 사람들 이제 더 이상 할 것도 없어.
그렇죠.
이해창이 한번 해요. 자, 쳐다보세요. 이해창 맞죠? 힘 있어요, 없어요?
없어요.
뗄 것도 없어요. 그죠? 자, 이해창 위에 권영진. 하나, 둘, 셋. 아니, 하나, 둘, 셋. 힘 있어요, 없어요?
없어요.
몸이 팍 풀어지지. 자, 우리가 강의 시간이 있으니까 내가 빨리 해야 되니까. 허경영 사진. 이거는 그냥 잉크야, 잉크. 맞아, 맞아. 자, 시작. 떨어집니까? 안 떨어집니까? 아니, 그냥 말로 해요. 아, 목사님 말로 해.
떨어져 안 떨어져요?
안 떨어집니다.
절대 뗄 수도 없고 10명이 달라붙어도 안 떨어져. 왜 그럴까? 왜 이 사진을 보는 순간에 세포가 이 사진에 순응할까? 강철이 되어버릴까? 몸이 왜 강철이 될까요? 자, 법당에 있는 불상을 찍어왔다. 손 떨어지겠어 안 떨어지겠어?
떨어지죠.
예수님 사진 떨어지겠어 안 떨어지겠어? 다 떨어져요. 허경영 얼굴, 허경영 이름, 허경영 이름을 마음에 넣거나 보거나 사진을 보면 다 고쳐. 이해가십니까? 몸이 강철이, 면역이 들어온다. 그러면 저 때를 대비해서 내가 전 세계 인구한테 가르쳐줘놔야 돼. 그러면 그때 그 96억이 앞으로 있는 인구 70억이 허경영 딱 부르는 순간에 그 전염병이 돌 때 나를 막 부를 거야. 그러면 지구상에 그것이 그냥 지나가는데 그걸 뭐라고 그러냐 하면은 유월절이야.
6월째.
너희들이 신앙심이 허경영이 부르나 안 부르나 확인해 보는 거야. 그래서 안 부르는 자는 없애버려. 싹 없애. 종자를 바꿔. 이해갑니다. 네. 그래서 오늘 목사님은 저 후손들한테 좋은 일 하러 온 거예요. <laughs> 그렇죠? 가져가세요.
감사합니다.
가져가서 친척들끼리 한번 해봐.
예, 예.
가족들끼리. 그래서 이 사진을 대학 가려고 하는 애 봐야 돼. 취직하려고 하는 애 가지고 있어야 돼. 호주머니 있고 봐야 돼. 그리고 뭐든지 어려운 일이 있을 때 봐야 돼. 근데 법당에 가서 이 사진 하나만 딱 있으면 법당에 온 사람들이 전부 달라요. 근데 불상이 뭐예요? 아무도 없어요. 여기 이거는 참고로 알아놔요. 이 사진이 요 전만 해도 똑같은 효과가. 그래서 내가 대통령이 되면은 이 사진을 요 전만하게 해가지고 코카콜라, 세계적인 핸드폰, 모든 데 이게 다 붙어. 붙으면은 전파가 없어져. 이게 붙어버리면 그 핸드폰에는 아무리 들이봐야 눈을 안 버려. 이해가 갑니까? 이 내 사진만 붙어 있으면 요만하게 축소돼가지고 있으면 모든 콜라가 인체에 해롭지 않아. 술도 해롭지가 않아. 이해가 가요.
예.
다 좋아요. 그럼 이 사진을 붙이는 권한을 전 세계에 다 팔아먹어. 그럼 우리나라가 돈이 도배대로 들어와. 아, 그거서 안 그랬어요.
아, 그렇죠.
근데 내가 대통령 되기 전에는 전부 이게 미쳤다는 거예요. 인정을 안 할 거 아니에요.
아, 그래요?
그 박사가 이제 인정하는데도. 그러니까 내 사진을 아무리 축소해. 조용히 어디서 이야기하면 안 돼. 말을 하지 말아요. 요, 내 사진 작죠? 자, 쳐다봐요. 아주 작지, 그죠? 시작. 떨어집니까? 안 떨어집니까?
안 떨어집니다.
불가능하죠? 사진이 암만 작아도 에너지는 다르다, 안 다르다? 안 다르죠? 또 하나 재밌는 게, 미국에 있는 사람이 핸드폰으로 나하고 통화하잖아.
안 떨어져.
그럼 미국에 있는 사람이 강력해져. 그 사진이 미국에 있어도 여기에 손이 안 들어요. 핸드폰으로 <laughs> 내가 미국에 있어도 여기서 봐도 마찬가지고. 또 하나 재밌는 거는 그 미국에 있는 사람이 핸드폰을 보고 있는데 내가 그 사람을 고쳐.
그럼 여기서 뭐 기가 그까지 갑니까? 그게 영이야. 이제 이해가시죠? 네, 자, 우리 목사님은 하나 나왔으니까 하나 고쳐줄게. 손. 자, 저 손. 자, 우리 목사님도 그렇게 좋은 건 아니야, 몸이. 그러나 뭐 그렇다고 크게 나쁜 건 아닌데, 우리 목사님 하나 보자고. 자, 목사님 여기를 한번 대봐. 여기 안 아픈 데는 이 손이 안 떨어져요. 자, 힘 줘. 하나, 둘, 셋. 뗄 수 있습니까? 없어요?
안 떨어져.
안 떨어지죠. 요게 조금만 아픈데 암이 있으면 지절로 떨어져요. 암이 있으면. 목사님 몸을 한번 보자. 이상 있는데 내가 한번 고쳐줄게. 자, 손에 힘 대. 이렇게 오면. 응. 자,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힘 있어, 없어요? 내가 물어보는 거야. 힘 세게 잡아요. 아니, 힘이 있어요, 없어요?
없어요.
전혀 힘을 못 쓰겠지. 그러니까 목사님은 여기가 안 좋아. 비염.
예,
네. 비염 있죠? 언제부터 있어요?
오래됐지.
오래됐죠? 그러면 이 비염을 내가 이비인후과 의사인 줄 압니까?
아니죠.
그래. 내가 또 목사님 옛날에 봤나?
네, 안 봤죠.
안 봤죠. 그래, 나는 미국에 있는 사람을 봐도 금방 알고, 앞에 있는 사람도 금방 알고. 그러니까 세브란스 병원장을 보자마자 내가 5군데를 고쳐줘. 그러니까 내 아픈 데를 당신이 어떻게 아냐. 그 나는 다 알지. 이쪽 콧구멍이 대봐. 왼쪽, 오른쪽. 자, 시작. 힘 있어요, 없어요?
없어요.
근데 목사님 여기는 안 아픈데요. 자, 힘 줘봐요. 내가 뛸 수 있어, 없어?
안 떨어져.
그래, 안 그래요? 여기는 괜찮은데 여기는 병이 있죠.
예.
코에, 그죠? 그럼, 예, 그래.
이쪽에도 심해.
거기도 힘이 없어. 여기 양쪽에 병이 있어. 자, 내 눈을 봐요. 고쳤어. 그러면 이게 0.1초야. 그러면 이제 몸에 들어가서 이걸 다 고친 거야. 한번 대봐요. 코에 한번 대봐, 이제. 이제 고쳤으니까. 자, 시작. 떨어집니까? 안 떨어집니까?
안 떨어져.
이쪽에도. 자, 시작. 이 텔레비전 화면에 보이게. 시작. 하나, 둘, 셋. 떨어집니까? 안 떨어집니까?
안 떨어져.
절대 못 되죠? 뗄 수가 없죠? 왜 그랬을까?
고쳐졌지.
고쳐지. 여기와 같죠? 여기와 같죠? 그러면 이 몸을 바꿔준 거예요. 맞아, 안 맞아?
맞아요.
이것은 인간들이 할 수 없는 일이에요. 영적인 거예요. 알겠죠?
수능시험 없어지고 등록금도 없어지고 사교육이 사라지니 교육 환경 좋아지네. 소득세만 납부하면 모든 세금 사라지고 공공요금 지원되니 가정 살림 좋아지네. 살기 좋은 우리나라 기호 8번 허경영.